어, 사실 제가 두 달 전부터 조금씩 우울감이 있었었어요. 하지만 그 우울감을 내가 이겨보겠다 하면서 우울감을 밀어내고 없애려고 했는데 한 달 전부터는 아예 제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우울감이 너무 깊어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신체 검사는 정기적으로 받진 않아도 이 정신 건강을 꾸준히 상담을 계속 받고 있었는데 삼 주 전과 상태가 너무 안 좋아진 거예요. 제가 상담을 받으면서 그런 이야기도 했어요. 가만히 이렇게 있다 보면 지난날 과거에 스트레스 받았던 것, 지난날의 부정적인 그런 생각들이 막 올라와서 그것에 의해 내 기분이 지배가 된다. 내 감정이 지배가 된다. 그래서 너무 힘들다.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교수님이 그게 당연한 일이래요. 우리 뇌는 이렇게 자동적으로 계속 움직이는데 그러다 보니 신경 찌꺼기가 남는데요. 그 남는 찌꺼기가 그렇게 잡생각을 유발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을 침수적 사고라고 하는데 모든 사람이 그 침수적 사고가 있는데 그걸 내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으면 그 생각들을 지나가는 거고 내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을 때는 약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교수님도 그때는 너무 힘들면 약을 드신대요. 그래서 병원에 갈 때 그런 이야기도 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. 교수님이 제가 원래 삼 주에 한 번씩 상담을 받았었는데 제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다음 주에 상담을 한 번 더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제가 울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 제가 다음 주에 상담을 받는다고 해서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을까요? 하면서 제가 엄청 울었거든요. 그랬더니 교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가희님은 괜찮아질 거다, 안 괜찮아질 거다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된다고. 가희님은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된다고. 괜찮아지게 하는 거는 상담사인 나의 역할이지 가희님은 아무 생각 안 하셔도 된다고. 이렇게 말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 말이, 어, 약간 낭떠러지에 막 떨어졌는데 누가 내 팔을 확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렇게 상담을 끝내고 다음 날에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을 받았어요. 약을 처방받고 약을 먹었는데 진짜 신기한 건 그 침수적 사고가 현저히 많이 줄었, 줄었어요.
이렇게 제가 생각에 이렇게 방이 있으면 예전에는 문틈으로 살짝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확 들어와서 내가 통제할 수 없을 만큼이었는데 지금은 문틈으로 살짝 들어오다 갑자기 수증기처럼 싹 사라져요. 그리고 긴장하는 마음도 많이 가라앉더라고요. 약을 먹으면서 느낀 건 내가 평소에 정말 많이 긴장하고 살았구나. 정말 애쓰면서 살았구나라는 거를 좀 너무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애쓰면서 살지 말자. 너무 애쓰지 말자. 이런 결론을 얻게 되었어요. 내가 편안하고 즐기면서 살자 이런 마음이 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음, 이제 노래 커버 영상을 용기 내서 부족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올려볼까 합니다. 저의 용기 첫걸음을 함께 해주세요.